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우리아이 좋은 운 만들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출생할 아이에 대해서 한번 오늘 강의해 보겠습니다. 어, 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질문이 몇 개 들어온 게 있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아이 좋은 운 이렇게 했는데 좋은 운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좋은 운은 초년, 초년운과 중년운과 말년운이 있는데 이 시를 잡아주는 건 말년운이 되겠죠. 그런데 한번 잘 보세요. 전체적인 운을 고려해서 말년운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럼 언제부터도 좋을까요? 초년도 좋고 중년도 좋고 말년도 좋은 운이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의 인생이 살아가는 방향이 처음부터 틀려지는 거예요. 어, 한번 어제 또 질문한 것 중에서 신유일인데, 어제가 신유일인데 얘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을을 잡아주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신유일에 을을 잡아주면은요 이 돈 다 깨먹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돈을 갖다가 다 깨먹고 나중에 뭐 했어요? 걸렁뱅이, 다시 말하면 거지가 되는 그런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를 아무거나 잡아줬다가는 그 사람의 인생의 방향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은요, 계묘년이니까 계는 묘를 생하다 보니까 이 계가, 이 비가 다 묘를 생하다 보니까 거의 고갈돼서 없어요. 또 한번 임술월 임술일이에요. 이 임은 큰 물이지만 술, 다시 말하면 여기 큰 불입니다. 불에 의해서 계속 달구어지다 보니까 물이 뭐가 돼요? 고갈돼서 거의 없어요. 똑같이 월과 일이 똑같은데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하늘이 두 개고 <clears throat> 하늘이 두 개고 땅이 두 개입니다. 이천이지가 되고요. 복음이 됩니다. 복음이라는 거는 여기에서 초년에서 초년, 여기에서 성장기에 젊은 패기에 일을 저질렀던 것이 똑같은 잘못이 또 여기에 또 오는 거죠. 여기에 와서 왜 그랬나 후회를 하고 눈물을 흘릴 일이 생긴다 그래서 복음입니다. 엎드려 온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 두 개 임술 임술 그러면 이것을 거의 뭐로 봅니까? 하나로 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시를 잡아줄 때 우리가 경제력이니까 앞으로 세상을 살면서 경제력을 좋아하니까 경제력을 좀 잡자. 그래서 경제력을 잡으려니까 이것도 술도 열어주고 술도 열어주고 돈도 챙길 수 있는 정미를 잡아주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술하고 미를 이것을 개구가 돼서 이것이 튀어나와서 자기와 합의되니까 어떻게 돼? 자기 돈이 돈을 많이 벌겠죠. 그, 저, 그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정의 합화가 안 됩니다. 또 하나는 정의, 이것은, 이거는 큰 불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은 물이 고갈되었고 절대 여기서 같이 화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단지 아 친하게 지내는 합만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임 입장에서는, 임 입장에서는 물은 고갈되고 거의 없어져요. 그럼 이 사람 성격은 굉장히 급합니다. 무슨 일이 화나는 일이 생기면 목숨까지 겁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일에 목숨까지 거는 그런 사주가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이런 사주를 가면 돈 벌려고 하다 사람 목숨이 잃는 경우, 경우가 됩니다. 그럼 이것이 급하지 않고 차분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돈을 저 돈보다는 자기 자신에 한번 보세요. 여기서 보면 정미를 잡지 않고 무신을 잡아주면요, 무와 신을 잡아주면은요, 이 신은 임의 생지가 됩니다. 그러면 물을 계속 넣어주게 됐죠. 또 무는 이것을 다 가둬둡니다. 그죠? 가둬두니까 어떻게 돼요? 임은 살만하죠. 아, 이제 살겠다. 마음이 어떻게 돼요? 차분해지고 성격은 급한 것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또 생활도 한번 보세요. 이 묘를 생해서 합의돼 갖고 합의돼서 이 무가 투관이 돼서 이게 뭐예요? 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처음부터 공부를 해서 관을, 관을 생하는 거. 또 나중에 얘가 자식을 낳는다고 해도 여기가 비록 편관이지만, 편관이지만 관의 자리이기 때문에 자식도 큰 자식을 낳게 되는 그런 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 같은 경우는 반드시 조심해서 이 시를 잡을 때 절대 함부로 잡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요 시를 잡을 때 요것을 잡아주면 이 사주에서, 술, 이 사주에서 뭐가 좀 할 수 있느냐, 여기서 임이 투관되고 이것은 하나로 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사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뭐가 저 뭐가 오면 좋겠어요? 이런 운 같은 경우는, 이런 운 같은 경우는 많은 저 이런 같은 경우는 수가 와도 좋습니다. 그래서 영지, 여기에서는 수가 와도 좋고요. 금수가 와도 좋고요. 그러니까 금수가 와서 얘를 갖다가 생해 줄 수 있으면 좋겠죠. 단지 경제력이 아니라 뭘 했어요? 관으로 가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또 이런 것도 물어보더라고요. 삼재는 어떤 것이냐. 삼재는 띠로 갑니다. 삼재는 띠로 가서 이것은 해묘미예요. 그러니까 얘는 삼재는 사오미에서 사오미에서 삼재인데, 사오미도, 사오미도 똑같이 이런 얘기를 하면 보세요.
사, 오, 미 이것은 다 불이고 다 불이에요. 그럼 얘는 복삼재가 아니라 악삼재가 될 수 있어요. 얘는 금수를 원하는데 화운이 왔으니까 악삼재가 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삼재풀이도 해주는 건 좋습니다. 왜냐? 화를 눌러주는 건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여기서 보면 뭐가 제일 약합니까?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되는데 사실 수도 약하지만 목도 약합니다. 수가, 수와 목과 약하니까 건강에서도 신장도, 신장 쪽도 그렇고 간장 쪽도 그렇고 이런 쪽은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기서 임은 할 일은 자기 관 쪽에서 어떻게 있어요? 자기 관을 갖다가 이게 임은 먹물도 돼요. 정도 전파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한 것을 전파해서 큰 강단에서 설명하는 운대. 문은 강단이에요. 자기가 공부한 것을 전파를 타고 큰 강단에서 어떻게 했어요? 가르치는 운도 되고요. 관도 찰 수 있고요. 이런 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할 일은 이 친구는 강사도 선생님도 될 수 있고요. 어, 이게 임이니까 정이니까 뭐 유튜버라든가 아니면 방송 연예계 쪽으로도 갈 수도 있고요. 학업 쪽은, 학업 쪽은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먹물로 가기 때문에 학업 쪽은 대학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록 비겁이 있고 식상이 여기 있지만 어렸을 땐 똑똑하고 관을 차서 이때부터는 열심히 노력하고 이때는 목표를 세워서 가는 운이고요. 뭐 직업 쪽도 있고 또 하나 이게 어, 묻는 게 얘는 그럼 어떻게 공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취침은 어떻게 할 것이냐, 방꾸밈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또 묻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거로 봅니다. 일로 봐요. 자기 자신 자리거든요. 자기 자신의 자리에서 그것을 봅니다. 그럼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에 의해서 잘 수 있는 것, 취침 방향 어떻게 했어요? 아, 취침 방향은 어디가 좋다? 부재 축, 그래서 북쪽 방향이 더 좋다. 그 다음에 공부 방향은 어디가 더 좋다? 아, 이 사람이 자기가 활기를 칠 수 있는 곳, 공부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곳, 미쪽 방향. 다시 말하면 축이니까 이것은 어떻게 했어요? 약간 북쪽이 되겠죠? 그래서 동북 방향이 좋고요. 취침은. 그 다음에 어떻게 있어요? 공부 방향. 공부 방향은 어떻게 좋겠어요? <clears throat> 아, 이게, 이게 조금 바뀌었습니다. 취침 방향은 무슨 방향? 미 방향. 미 방향이니까 약간 요것은 어떻게 있어요? 남서 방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공부 방향은 어떻게 해서 축이니까 어디서 동북 방향.
그러니까 잠자리는 남서방향으로 자고 공부는 동북방향으로 자면 잠도 푹 자고 공부도 잘 됩니다. 이게, 어, 요게 일로 봐서 그런 거고요. 방꾸밈이라고 또 방도 이것도 질문해서 합니다. 방에는 요 임술만 또 놓고 봅니다. 요 임술만 놓고 보면은요, <clears throat> 자기가 자기 있는 자리가 너무 뜨겁습니다. 물이 고갈돼요. 물이. 그러면 이 물을 갖다가 뭐 이 물을 갖다가 좀 생해줄 수 있는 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방 꾸밈을 할 것 같으면 가능하면 이런 사람은 쇠를 이용해서 방 꾸밈을 해줘라. 그래야 쇠를 이용해줘서 방 꾸밈을 하면 여기가 자기 처궁이라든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처궁이라든가 이쪽으로 해서 자기한테 생할 수 있으니까 자기가 훨씬 낫다. 그래서 방꾸밈 같은 경우는 쇠 방향, 취침은 어떻게 있어요? 남서 방향, 동부는 쪽 공부는 동북 방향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요게 어, 시월 삼십일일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한번 요거 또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십일월 일일 같은 경우는 계묘년 임술일 계해입니다. 딱 봐도요. 물을 해서 이쪽에 물이 부족해요? 물이 부족해요? 그런데 여기는 어마어마한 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 물이 어마어마하니까 이 물을 갖다 어떻게 돼요? 물을 빼주거나 아니면 물을 가두거나 물을 흘리거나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이 물을 한번 보세요. 갑인 한번 보십시다. 갑인. 갑인을 해주면 이 많은 물이 인에 합이 돼서 목이 되고요. 갑을 생하고요. 이거는 뭐가 됩니까? 생화입니다. 생화하게 되면 뭐를 해요? 뿌리를 해요. 그럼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개 같은 경우는 갑과 인과 해가 묘가 이렇게 묘술 합이 되고 이건 천문성이라 갖고 있고 이것은 나무를 키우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성격이 굉장히 느긋하죠. 그리고 자기가 할 일을 자주 바꾸지는 않습니다. 여기 임술 그러면 정임되고서 이 불가의 합이 때문에 이 직업도 좀 자주 바뀔 수 있지만 이 아이는 갑인을 써주면요 직업 잘 안 바꿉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계속 쭉 가죠. 그죠? 그런데 여기가 인에 합이 되고 목이 이렇게 뜻 돼버리면요 이 수 갖고 다 생겨다 보니까 여기도 많이 뭐가 됩니까? 고갈이 되겠죠. 여기서, 여기서 이것이 합이 돼서 들어오는 도 좋은데 여기서 식상이 되어갖고 상관운이 와서 좋은데 상관운이니까 바깥에 나와서 자기 뜻을 펼치고 오는 좋은데 갑인 그러면 경제력으로서는 참으로 좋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자신이 물이 다 많이 빠지다 보니까 좀 약한 운이 생기고요. 무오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무오시를 잡아주면은요. 자, 이거 갑인을 요 밑으로 내려 쓰겠습니다.
자, 이 수에서 무는 뭐 있어요? 계와 합을 합니다. 위에서도 어디 있어요? 계와도 합을 하죠. 그 다음에 해오는 암합을 해서 들어와요. 아까 갑인 같은 경우는, 갑인 같은 경우는, 이제 갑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무슨 해요? 인과 해비하는데 이것은 뭐 있어요? 암합을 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뭐 하는데 여기가 합이 돼서 돈을 벌어갖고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자기 자신으로 들어오는 거죠. 또 하나, 여기서 돈을 벌어서 자기한테 이렇게 오는 돈도 이게 순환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사주에서는 물을 건들지 않으면서 자기 자신한테 돈이 오는, 운이 좋은가? 아니면 이렇게 해니까 나무를 키워서, 나무를 키워서, 나무를 키워서 이게 이 꽃도 피고 하는데 열매는 잘 안 맺습니다. 왜냐? 금이 없어요. 금도 술신정모가 없어요. 금이 별로 없어요. 나무는 생화입니다. 생목이에요. 생목이니까 잘 크겠죠. 잘 키워요. 해도 있고 묘도 있고 인도 있고, 그러니까 묘도 있고 해도 있고 있어서 뭐 나무는 잘 크는데 결과물은 약하다. 그래서 이거를 써주면 좋겠지만 결과가 너무 약해서 사실은 뭐를 써준다? 무를 써준다. 그럼 이 사주에서, 이 사주에서 좋은 건 뭐냐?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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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 뭐가 돼요? 여기도 이게 무게 합이 되고 무게 합이 됐고 여기서는 정임에 합이 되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있으면 이것이 임으로 잡아주면 잡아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잡아주긴 잡아주는데 약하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목화운이 여기 같은 경우는 목화운이 좀 좋습니다. 뭐 여기서 나온지 여기서 보면 여기서 이, 이 많은 것이 이 많은 것이 있지만 그래도 세로 보면 목화운이 훨씬 좋고요. 무게 합이 되고요. 술신정묘에서 이게 나와서 하면 관과 합이 돼서 그러니까 명예를 갖고 돈을 버는 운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명예를 갖고 있는 것은 여기서 이것도 보세요. 어, 자오묘유가 있어요. 자오묘유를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 뭐를 해요? 대장 역할을 하고요. 한 기업이든 한 어디 부서든 뭐해서 장 역할을 합니다. 처음에는 노력을 많이 하다가 말년에는 무엇을 해요? 장을 하겠죠. 그러니까 명예를 갖고 돈을 버는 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지, 여기에서 보면 여기서 노력해서 이것을 갖춰서 갖춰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갖고 자기의 명예를 찾아서 돈을 버는 운이기 때문에 이것도 안정적이고 탄탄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제력과 관이 어떻게 있어요? 반반으로 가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는, 여기서는 똑같이 뭐 있어요? 묘, 묘고요. 삼재로 한번, 한번 보면은요. 이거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사오미입니다.
사오미인데 여기서 뭐가 좋다고 그랬어요? 사오미인데 목화운이 좋다고 그랬어요. 얘는 사오미 때 삼재 때 뭐가 해요? 복삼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삼재 운이 와도 좋다 나쁘다? 좋다. 그래서 얘는 삼재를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얘는 절대 삼재를 안 믿습니다. 건강에서는 여기서는 뭐가 없어요? 금이 없어요. 금은 뭐예요? 폐예요, 폐. 그러니까 너무 <clears throat> 얘는 항상 뭐를 얘를 해라? 담배도 피지 말고 좀 조심해라. 할 일은 여기서 뭐 여기서 얘가 할 수 있는 것은 얘가 할 수 있는 것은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 공부를 해야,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따고 해야 되는 운이에요. 얘가 이 개는 사실은 원칙적으로 법을 잘 지키는 운입니다. 원칙적인 사-, 원칙적인 아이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한 것에 대해서 기술을 따갖고 명예를 찾는 운이기 때문에 얘는 이공계로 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수학도 좋아할 것 같고, 그래서 그쪽으로 이공계 쪽으로 해서 공부를 해야 될 겁니다. 기술을 잡아서요. 학업도 뭐 이거는 당연히 학업도 좋겠죠. 직업도 조금 전에 얘기한 것 같고요. 이것도 한번, 이것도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취침은, 취침은, 취침은 어떻게 했어요? 여기는 술, 그래서 무슨 방향? 술 방향이면 서. 서 약간 좀 서북 방향이라고 해야 되겠죠? 서북? 어, 서북, 약간 더 이것은 서가 더 강한 서자, 서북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부 방향은, 공부 방향은, 아, 또, 또 헷갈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밑에다 썼어야 되는데 자꾸 위에다 써서. 공부 방향은 무슨 방향? 여기서 술 방향에서 서북 방향으로 해서 서북 방향을 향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공부가 잘 될 거고요. 요거는 어찌 했어요? 취침은 진방향. 다시 말하면 어, 진방향이니까 어떻게 했어요? 동남 방향이죠. 어, 동쪽이 더 바짝 가까운 동남 방향으로 취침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계해예요. 그죠? 계해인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가, 가능하면 방꾸밈 같은 경우를 뭐로 해주는 거 좋냐? 어, 흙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흙 쪽으로 뭐 돌, 좀 황토방 같은 거 있으면 그쪽이 더 좋겠고요. 어, 그쪽으로 해서 자기가 자기 뜻을 펼칠 수 있는 운이 더 방꾸밈을 해준다면 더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늘 강의는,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